혹시 지금 나가시는 거면 저 지하철역까지만 좀 태워다 주시면 안 돼요? 아, 친구들과 약속이 아무래도 늦을 것 같아서 마을버스도 안 들어오고.
차가 좀 더러운데.
괜찮아요. 저 더러운 거 되게 익숙해요.
아, 뒤로 타야 될 거예요.
네. 차 더럽고 좋네요.
아, 그래. 가고 있어. 다 와가. 아이, 뭘 그렇게 보채냐. 속초까지 다 왔다니까. 한 30분? 그래. 아무튼 내가 운전 중이라서 통화 길게 못하니까 끊어. 어?
깜빡 잠이 들었네. 과제 때문에 못 잤더니. 저 한 5분 잤나요?
아,
왜요? 어디야? 저거 논 아니에요? 서울 시내에도 논이 있나? 그럼 지하철역은 어디야?
잠시 후 속초시 진입입니다.
뭐? 속초? 지금 저 여자가 속초라 그랬죠? 아, 내가 왜 속초에 있어요? 왜?
이거 친구 결혼식 그쪽이 타고 있다는 걸 깜빡했네. 아, 내가 미쳤지.
삼촌이나 조카나 완전 또라이야. 어떻게 깜빡하고 속초까지 오냐?
그래서 어떡한대? 그놈이 서울로 다시 데려다 준대?
그냥 속초 터미널에 내려달라 그랬어. 난 속초에서 서울까지 언제 가냐고. 편하게 가려다 완전 똥 밟았어. 아우, 짜증나.
근데 혹시 그 자식 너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야?
뭐? 그건 뭔 소리야. 똥 밟았다니까.
솔직히 어떤 미친놈이 여자 태운 걸 깜빡하고 속초까지 가겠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내가 볼 땐 너한테 작업 걸려는 시작인 것 같아.
작업? 왜요?
아, 저기 내 친구들이 있어서 터미널 가기 전에 잠깐만 들릴게요.
야, 반갑다.
잘 지내냐? 어떻게 지냈어? <laughs> 너도 왔어?
그래 임마. 야, 여기서 이러지 말고 우리 2차 가서 얘기하자.
이 차는 바닷가 가자. 이 차 타고 가면 되겠네.
아, 야, 택시 타고 먼저 가라. 나 잠깐 터미널 좀 갔다 가야 돼.
됐어요. 전 그냥 여기서 택시 타고 갈게요.
누구야? 누구야? 야, 애기 소개시켜줘야지.
아니야, 그런 거. 이게 말하자면 좀 긴데.
가기로 어디 가요?
그래, 임마. 술 한잔 해요.
아니, 저는.
야, 조심해. 야, 왜 그래?
같이 가면 되지 뭐. 야, 빨리 운전. 빨리 운전. 원샷. 오, 완전 우리 스타일이야. 야야, 근데 지훈이가 이런 자리에 여자 한 번이라도 데려온 적 있었냐?
없지. 진짜 한 번도 없지.
한 번도 여자 데려온 적이 없어요?
네, 정훈 씨가 처음이에요. 두 사람 사귄 사이 맞죠? 솔직히.
아, 아닌데.
아직 아니에요? 진짜 잘 됐네.
사겨라! 사겨라!
왜 그러세요?
지훈이 좀 잘 어울리지 않냐?
아니요, 안 돼요. 그건 제가 직접 봐야 되는데.
사귀세요.
아, 아니요, 그러면은 메일로 보내주세요. 제가 근처 PC방이라도 가서 확인할 테니까. 네, 빨리 보내주세요. 네. 아, 잠깐만.
야, 어디 가? 에이,
어? 왜 이제 왔어요?
급하게 좀 처리할 게 있어서. 술 많이 마셨어요?
왜? 좀.
그럼 좀 걸을까요? 어때요? 술 좀 깨요?
네, 좀 깬 것 같아요. 어?
어!
왜?
솔직히 말할게요. 정음 씨 처음 봤을 때부터 관심 있었어요.
네?
미안하지만 정음 씨랑 잘해보고 싶어서 속초도 일부러 데리고 온 거고요. 정음 씨도 어느 정도는 눈치챘죠?
네? 뭐...
전 키스 하고 싶은데.
네?
아, 미안, 미안. 내 정신이 없어서 지금 전화도 못하고 서울 바로 올라가는 길인데 문식이한테 얘기 좀 잘해줘.
야, 임마, 아무리 그래도 결혼식도 안 보고 가냐?
아, 정말 미안하다. <laughs> 이 내일까지 내야 되는 논문인데 아침까지 PC방에서 파일 받아서 꼬박 수정하다가 이게 도저히 안 돼가지고.
아침까지? 그럼 너 어젯밤에 해변에 아예 안 왔었어?
해변? 아침까지 PC방에 있다 가는 길이라니까.
그럼 그 아가씨는?
그 아가씨? 아, 참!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나 임신했어, 지영아. 재욱 씨 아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현우가 아파. 급성 백혈병이래.
이런 등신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거 1억인데.
우리 현우 동생 갖자.
이게 나의 마지막 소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나 어떡해!
야, 마침내 우리 집에서 전국구 스타 한 명이 탄생하네.
뭐라고? 이게 다 그놈 때문이야. 이지훈이 개자식, 내가 널 박살을 내고 만다. 아이씨.
네, 뭐 간단하게 병맥 어때요? 뭐 드시는 거 있어요?
싱겁게 무슨 병맥이에요. 애들 장난도 아니고. 폭탄 먹죠.
네?
여기 과일 한 잔 하나랑 피처 5,000하고 소주 2병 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여기서 마셔도 되죠?
예, 그러세요.
잔부터 주세요.
아니, 가방에 술을 넣고 다녀요?
선물 받은 거라니까요. 아, 오다 받았어요. 자자, 술 먹으러 와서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요. 어? 술이나 먹죠. 자, 마셔요.
아니, 뭐가 이렇게 급해요? 숨 좀 돌리죠?
자, 급하다 보다 말씀을 마시고 쭉 마셔요. 첫 잔은 원샷. 난 이제 쪽팔려서 여기 못 살아요. 해변 떡실신녀라고 인터넷에서 그렇게 뜨는데 내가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요? 나 이민 갈 거야, 이민. 내가 왜 이민을 가요? 내가 왜? 지네 보러 가라 그래요. 안주 더 시킬까요? 고기 먹지, 고기. 어? 내가 뭘 잘못했어? 뭘? 뭘? 내가 이놈의 술을 끊어야지. 화장실 좀. 넌 말짱해. 넌 말짱해.
어머, 저기요.
왜?
저 치마.
넌 말짱해. 아, 뭐 하고 있어? 아직 안 마시고. 안 마시면 내가 마신다. 빨리 마셔, 빨리.
뭐야 이 여자?
어? 왜 머리에 문어를 올려놨어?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네, 많이 취해가지고요. 나가요.
뭐야, 둘이 쌍둥이야?
죄송합니다.
누나 안녕.
뭐뭐? 예.
난 말짱해. 말짱해요?
아, 예, 말짱해요.
말짱하면 안 돼! 더 마셔, 더 마셔!
어이, 완전 유명 인사 됐어. 광화문 떡실신남?
사진 잘 나왔어요?
완전 추한데 이거.
완전 짱이에요.
야, 이거 어떡하냐, 그죠?
와.
네.
사람이 이게?
아, 빨리 좀 가요.
너 떡실신아 사진 찍기 전까지 안 가!
아, 그러니까 나 술 먹고 뻗은 사진 찍으려고 일부러 술 먹자 그런 거구만.
당연하지. 내가 얼마나 별났는데. 여기 누워 빨리. 나도 너 사진 찍어서 복수할 거야. 빨리 누워. 나만 떡실신아 내가 억울해. 너무 억울하단 말이야. 빨리 누워. 너무 억울해.
알았어. 아유. 자, 됐어요? 빨리 찍어.
너 짝거였어. 쌍가. 아, 택시! 택시!
아, 복수한다는 분이 이래서야 어디 무슨.
택시!
아, 사진도 흔들리고 느낌도 안 살고. 이거 가져가면 내일 또 와서 술 먹자 그러겠구만.
택시 안 오는 건데? 택시 불러줄래? 지금? 나 집에 아, 몰라.
자, 자. 빨리 일어나자.
어? 이제? 내가 너 떡실신한 사진 다 찍었어. 죽었어. 강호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수업 끝났는데 게임 한 판 안 할래?
안 해, 안 해. 돼지꼬리랑 해. 땡냐 땡냐면서.